김민경, 알았어? 교수님이 학생들한테 친한 척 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오, 그렇지. 아우, 잔치로구나. 한상진의 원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 옷 보이시죠? 이게 아주 새로운 패션이거든요. 사실은 지난주에 이렇게 입었었거든요. <laughs> 이번 주에는 이렇게 입었어요. 아니, 이게 왜 제가 이렇게 입었냐면 사실은 어, 제가 단역을 할 때였는데 아침에는 다른 역할이었고 저녁 때는 다른 역할이었던 거야. 근데 옷이 없는 거야. 근데 회차가 달랐어. 드라마 출연을 한 회를 더 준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옷은 없는데? 그래서 이걸 돌려 입었어. 진짜 모자티를. 그래서 여러분 혹시라도 이거 아주 작은 꿀팁인데 현장에서 본인의 옷이 없는데 다른 배역을 하라고 했을 때, 그랬을 때 이렇게 옷을 한번 돌려 입으면 전혀 다른 사람처럼 보일 수 있어요. 자, 지난주에 아주 우리 원포 난리가 났었습니다. 또 우리 비엔나 커피녀. 여러분들의 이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서 자, 오늘의 게스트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어, 어땠어요? 원포 우리 거 전에 거 출연해 보셨잖아요. 어떠셨어요? 편하세요?
어, 재밌었고 너무 편했어요.
그래서 오늘, 오늘의 원포인트는 지난 시간에는 대학생이었잖아요.
네.
이번에는 바꿔서 내가 교수님 역할을 했을 때.
어, 그, 음.
어, 강사나. 그래서 그 연기에 또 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뭐, 어, 준비물 같은 거 갖고 온 거 있어요? 필통 같은 거?
아, <laughs> 필통이요?
네. 네. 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필통이 오늘 교수 연기에 되게 중요한 물품이 이 안에 있어요. 지우개, 샤프, 오엠알용, 이 검은색 사인펜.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보통 교수나 강사 연, 연기를 나한테 제의가 들어왔을 때 가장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출석 부르는 장면.
아, 재밌어요.
출석을 부를 때 요 샤프 펜슬과 지우개. 자, 김민경, 네, 누가 그러죠? 그럼 동그라미 쳐요. 한상진, 동그라미 쳤다. 안 왔어? 안 왔다는 거면 지우, 지우개로 지우는 거예요.
아,
어, 이렇게 하고 또 지우고. 그럼 뭔가 하는 것처럼 보이거든.
음.
사실은 보통 출석 부르라고 할 때 한상진, 김민경, 김성주, 안정환 이렇게 부르는데 그건 사실 거짓말이야.
네.
왜냐면 모든 사람들이 완출을 하지 않거든. 다 출석을 하지 않거든.
네.
그래서 나만의 설정이 필요한 거지. 그럴 때도.
음.
연기할 때. 김민경, 안 왔어? 지워. 출석 부를 때 이 연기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이 펜이 왜 중요하냐면 이건 강의할 때. 강의할 때 보통 칠판에다 대고 이렇게 하는데 가장 실수하는 게 지휘봉 같은 거 들고 할 때야. 대학교 강의할 때 보면 지휘봉 갖고 강의하시는 분은 별로 없거든요.
네.
근데 그게 왜 지휘봉을 갖고 자꾸 하냐면 그냥 소품팀에서 주는 대로 하기 때문이야.
음.
아주 사소한 차이예요. 소품팀에서는 그냥 지휘봉 같은 거 줘, 안테나 같은 거. 근데 누가 요즘 대학교에서 그렇게 강의하나. 그죠?
네.
보통 요즘은 프로젝터를 띄우거나 아니면 여기다 뭘 자료를 띄워놓고 뭘 하라고 하는데 보통 이걸 이렇게 치지.
네.
자, 여기 봐봐. 어? 알았지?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 펜 같은 거 하나로 이 배역이 단역일 때도 굉장히 중요한 어, 차이점이 있어요. 아주 사소한 건데. 그죠? 이 펜 하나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진짜로. 그래서 가장 실수하는 친구들, 단역 중에서 실수하는 친구들이 판서가 돼 있는 거야. 칠판에 글이 써 있는데 이거를 자기가 지우, 지운 적도 있어요. 모르고. 난리가 났지. 왜냐면 이게 조연출이 엄청 써놓은 거야. 너, 너, 야, 왜 지워? 야, 그거 왜 지워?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스테이크랑 똑같은 거야. 건들면 안 되는 것들이에요. 내가 준비한 거 외에는 건들면 안 되는 것들이야. 이 나는 이 작품이라는 이 세트 안에 내가 들어가서 연기를 할 뿐이지 내가 이걸 지우고 바꾸고 할 수 있는 위치는 안 돼, 사실은. 항상 나는 이 씬에 도움이 되고 내가 조력할 수 있고 이 씬을 함께 풍성하게 만드는 존재인 거지 이 씬을 방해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럴 수는 있지. 자, 친한 척 하세요. 교수님을 할 때도 교수님이 학생들한테 친한 척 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가, 어, 너 옷 바뀌었다 색깔? 뭐 약간 이런 거. 되게 사, 네.
음, 뭐 그럴 수도 있죠.
아니면 뭐, 어, 이렇게 툭툭 치고 가고.
음.
아니면 그 강의하는 교재에 이렇게 뭔가 손을 이렇게.
오, 그렇지. 오, 나이스. 굉장히 관찰력이 있구나. 강의를 내가 하고 있어요. 내가 교수야. 그때는 맨 앞줄에 있는 학생한테 가서 그런 교재에 가서 이렇게 손을 대든지, 어, 아니면 교재를 이렇게 덮어준다든지, 이런 사소한 것들이 그 화면에서 굉장히 채워지거든요. 어, 많이 센스가 있네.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가 아주 똑같은 상황, 단순한 상황인데 하나만 달리 생각해도 좀 다르게 나오죠, 화면에. 그, 그런 것 같잖아요, 지금.
맞아요.
이게 원포인트 핵심이에요. 사실 원포인트가 뭐 대단하고 이런 게 아니라 아주 사소한 거 하나를 바꿈으로써 우리가 그 화면에서 남들과 조금 다르게 보이는 거.
음.
이게 원포의 목표거든요. 어. 음. 아, 마지막으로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우리 민경 씨가 비엔나 커피녀잖아요, 사실은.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어, 커피숍 알바한테 줄 수 있는 꿀팁 하나 없을까요?
제가 그 알바 하다가 그걸 봤어요. 저희 알바 하는 곳에서 단역, 아니, 그러니까 이미지 단역으로 알바생 연기를 하는 배우가 왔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봤어요.
오, 어, 어.
알바를 하다가. 근데 감독님이 아무 대사나 그냥 너가 알바생처럼 해! 이렇게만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이 너무 얼어서 말을 못하고 그냥 커피만 내려놓더라고요.
아이고.
아, 근데 그때 진짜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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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막히네. 야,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온다, 대사가. 본인이 잘한 거야. 다시 한 번만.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아, 씨. 아우, 잔치로구나. 그 신인 배우가 이걸 알았더라면.
아, 그러니까요.
어, 어, 기가 막히네. 또 다른 거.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 지금 너무 좋은데?
어, 그, 근데 이제 보통 음료의 이름을 말해주면 더 좋아요. 어, 이거는 아메리카노고, 왜냐면 핫컵에 이제 닫혀 있잖아요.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건 여기가 아메리카노, 이쪽이 라떼. 약간 이렇게.
아, 아주 디테일하네, 이 친구가. 이건 라떼, 이건 아메리카노. 그럼 그때, 아, 요거 때 생각났대. 그때 내가 거기다 뭘 써도 되겠네. A, 아메리카노는 A라고 쓰고, 라떼는 L이라고 쓰면 돼.
어, 맞아요.
아, 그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겠네. 이거 A는 아메리카노고요, L은 라떼라고 감독님이 그냥 아무거나 그냥 애드립 쳐주세요 할 때 이런 것도 꿀팁이 되겠네요. 어, 오, 어, 아, 재밌었어요?
네, 완전.
아, 진짜로. 이게 도움이 될까요?
네. 도움 완전 돼요. 앞으로 저의 연기 생활에 이런 포인트들을 쓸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주문하신 원포 나왔습니다. 많이 구독해주세요. 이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주문하신 원포 나왔습니다. 많이 구독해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